안녕하세요. 색종이로 예쁜 나비 만들어 볼게요. 노란색 나비 만들게요. 노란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를 접어주고 다시 펼쳐주세요. 아래쪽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를 접어줍니다. 노란색으로 접혀진 색종이에 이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를 접어 내려주세요. 색종이를 돌려서 위아래 길쭉한 형태로 놓아주세요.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 위쪽이 색종이가 벌어지는 쪽이에요. 아래쪽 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이렇게 접어줄게요. 방금 접었던 것만큼 한 번 더 접어 올립니다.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 한 번 더 펼쳐주세요. 이렇게 가운데에 선이 보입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접은 선을 꼬집듯이 잡아준 후 가운데 선에 맞춰주세요. 옆에서 보면 이렇게 계단 모양처럼 접히게 돼요. 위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을 거예요. 맨 위에 접은 선이 바깥쪽으로 나오도록 먼저 이렇게 꼬집듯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첫 번째 선을 꼬집듯이 잡아주고 가운데 선에 맞추어 이렇게 내려줍니다. 색종이를 돌려줄게요. 이 위쪽 부분에 뒤쪽에 접힌 선에 맞추어서 앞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입니다. 뒤쪽에 접혀진 색종이에 맞추어서 이렇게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서 세모 모양으로 꾹 눌러주세요. 아래쪽 부분도 같은 방법이에요. 반대쪽 모서리도 벌릴 수 있는 데까지 벌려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꾹꾹 눌러 선이 분명하게 나오게 해주세요. 접었던 세모들 모두 펼쳐줍니다. 색종이를 들어서 이렇게 접었던 세모 살짝 펼쳐줄게요. 그리고 이 세모선을 따라서 이 세모가 안으로 들어가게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원래대로 접어줍니다. 나머지 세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살짝 펼친 후에 이 작은 세모를 꾹 눌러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위아래의 방향을 바꿀게요. 다시 같은 방법입니다. 살짝 펼친 후에 세모를 꾹 눌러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여기도 살짝 펼친 후에 세모선에 맞추어서 꾹 눌러서 안으로 들어가게 해줍니다. 원래대로 위아래 방향 바꿔줄게요. 뒤집어주세요. 가운데에 접은 선에 맞추어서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네 군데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을 거예요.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고 아래쪽도 모서리들 모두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은 선이 보여요. 오른쪽 위에 모서리 부분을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립니다. 반대쪽 왼쪽 모서리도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내려주세요. 접었던 세모들 펼쳐줄게요. 색종이 한 장을 이렇게 손으로 벌려서 손가락을 넣어주고 이 접은 선 끝에 맞추어서 이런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꾹 눌러주세요. 이때 가운데 있는 세모선이 뒤쪽에 있는 색종이와 일직선이 되도록 접으면 예쁜 세모 모양이 나옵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이 접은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 한 장을 들어 손가락 넣어 주머니를 만들어 줄게요. 이 접은 선 끝에 맞추어서 주머니 만들고 먼저 예쁜 세모가 나오도록 이 세모 가운데 있는 선을 뒤쪽에 있는 색종이 선과 일자가 되도록 맞춰준 후 이 아래쪽 색종이를 접어주세요. 이 부분을 이 옆쪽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이 색종이 선에 맞추어서 모서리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오른쪽 아래 모서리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 접어줄게요. 반대쪽 모서리도 같은 크기로 비슷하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주면 나비가 완성되었어요. 더듬이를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접어줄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색종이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총 세 번 접었습니다. 접었던 거 모두 펼친 후에 접은 선을 따라서 한 칸 오려주세요. 이 한 칸 오린 것으로 더듬이 만들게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반으로 접었다 펼칩니다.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아래 색종이 접어줄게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반으로 접어줍니다. 나무 꽃이나 이쑤시개 또는 연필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돌돌 끝까지 말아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돌돌돌 말아주세요.
나비에 연결해 볼게요. 나비를 뒤집어 놓고 이 세모 아래쪽에 먼저 풀칠해서 세모를 딱 붙여줄게요. 더듬이에 풀칠하고 세모 위에 붙여줍니다. 풀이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짠! 예쁜 나비 완성이에요. 스티커를 이용해 예쁘게 꾸며보세요. 또는 색연필로 그려도 좋습니다. 예쁜 나비 만들어 보세요.